책에 보면은 암기법에 소지섭이라는 암기법이 들어가 있거든요. 우리 책에. 그래서 이제 탤런트 암기법이 한 이십 개가 넘을 거예요, 아마. 소지섭이도 있지, 주연발이도 있지, 백지영이도 있지, 또 누가 있죠? 그 이소령이도 있지. 어떤 생각이 갑자기 안 나는데 이십 명 넘게 있어요. 그럼 그런 사람들을 이용해 가지고 암기법을 하면 우리 탤런트나 연예인들 암기법 하는 것은 기억이 좀 오래 가거든요. 여러분들 욕해봤나요? 저는 욕을 평생 한 두 번 해본 것 같은데 <laughs> 한 번도 안 했는데, 어, 제가 차가 없어요. 차가 없는데 택시 타다가 한 두 번 한 것 같아요. 심한 욕은 아니고요. 택시 기사분하고. 근데 욕으로 암기법을 만들면은요 엄청 오래 가요. 몇 배냐면은 그게 네 배 가까이 오래 간대요. 네 배. 근데 욕은 책으로, 책에 열 수가 없잖아요. 물론 책에 여놓은 욕도 있기는 있어요. 씨오투, 씨오투 팔 퍼센트 이런 거. 우리 그 공학론에 보면 씨오투 팔 퍼센트인데 첫자 따가지고 엑스 팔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. <laughs> 그건 좀 중요한 거니까 욕이라도. 그 말고도 여기 저기 건축 쪽에 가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물소화설비 쪽에도 요, 욕이 있고, 욕이 지금 갑자기 또 몇 개 생각나네요. 평생 한 두 번 해본 것 같은데. 근데 아무도 요구, 욕이니까 좀 너무합니다 이런, 이런 말이 없어요. 왜? 암기하는데 좋으니까. 그래서 요거로 된 암기법은 제가 어쩔 수 없는 경우만 집어연 거고요. 서너 개 정도가 우리 책에. 여러분들이 만드세요.